독서와 함께하는 보건교육. 오늘 시간에는 정재승의 과학 콘서트라는 책을 가지고 우리가 심폐소생술을 알아볼 거예요. 과학 콘서트라는 책 중에서 심장의 생리학이라는 파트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책은 읽어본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이번 시간의 기회로 한 파트 내용을 살펴보고 꼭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책 소개를 좀 보도록 할게요. 정재승의 과학 콘서트. 분야를 넘나드는 통합적 지식과 사유를 보여주며 세대를 초월해 즐길 수 있는 지식 넌픽션으로 많은 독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교양과학 필독서이다. 사실 이게 10여 년 전에 나왔는데 지금까지도 계속 다시 개정 증보가 되고 있거든요. 이 책은 꼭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책을 쓰신 분은 정재승 교수님으로 이분 곰돌이 푸를 닮았는데 많이 보셨죠? 알쓸 신잡에도 나오고 여러 그 프로그램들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 시대에 가장 주목할 만한 과학자로 뇌를 연구하는 물리학자래요. 카이스트에서 물리학과 학부를 졸업하고 물리학과를 나왔는데 지금 보면은 신경과학 분야의 박사학위를 받으면서 정신과 연구원, 연구교수, 의대 정신과 조교수를 거쳐서 지금 카이스트의 바이오 뇌공학과 부교수로 재직 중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에게 책을 소개시켜 드릴 때 항상 그 저자에 대한 어떤 직업도 보여드리는데 학부를 물리학과 나왔지만 그 관련되는 분야에서 조금 조금씩 더 세분화된 자기 분야를 파고 가서 지금은 뇌공학과 부교수로 근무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미래를 생각할 때 기본이 되는 학부 대학을 간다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다음 다음 연계될 수 있도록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장의 생리학이라는 소 파트를 좀 보도록 하자면요. 여기 보면 심장의 생리학이라고 나와 있고 심장박동, 그 규칙적인 리듬의 레퀴엠이라고 나와 있고요. 밑에는 요걸 여러분들한테 꼭 읽어주고 싶었어요. 청춘, 너의 두 손에 가슴에 대고 두 손을 가슴에 대고 물방아 같은 심장의 고동을 들어보라. 청춘의 피는 끓는다. 끓는 피에 뛰노는 심장은 거선의 기관같이 힘차다. 여러분들에게 꼭 읽어주고 싶었던 문구였고요. 여러분들이 거선의 기관처럼 힘차게 오늘 하루도 시작하고 세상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진에서 보면 이게 지금 정상적인 리듬인데 여기가 막 이렇게 되거나 드라마 같은 데서 많이 봤죠? 막 이렇게 막 힘차게 요동치다가 쭉 끊기면 심장이 멈춘 거죠. 상태가 사용하는 전기 제세동기라고 하는 것은 막 덜덜덜덜 떨고 있을 때 걔한테 딱 충격을 줘서 다시 쿵짝쿵짝 뛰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겠고요. 요것도 책에 나오는 건데요. 154쪽에 나와요. 심장 박동은 주기적인 운동일까? 아니면 불규칙한 노이즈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궁금증만 제가 던지고 여러분들이 책을 통해서 조금 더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건데요. 우리 사실 심폐소생술 다 할 줄 알 거예요. 그렇지만 매년 다시 교육을 하는 이유는 실제로 우리 주변에 그 심장마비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심폐소생술을 할 줄 알면 옆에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의 손길이, 당신의 눈길이 또 다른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괜찮으세요? 정신 좀 차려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어나.
네, 당신은 방관자입니까? 생명의 수호자입니까? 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생명의 수호자가 되기를 바래요. 자, 여기도 보면은 또 공연을 하다가 쓰러진 경우가 있죠. 여기 보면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그 피아노 연주자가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갑자기 왼쪽으로 쓰러진 거죠. 근데 공연을 보던 여기에 공연을 보던 사람 중에 의사가 있었어요. 올라와서 이제 심폐소생술을 하게 됐죠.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이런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잘 배워 놓으면 서로가 서로를 살릴 수 있는 거죠. 심폐소생술이란 심정지 환자에게 가슴 압박을 하고 인공호흡을 하는 거. 그래서 뇌와 심장으로 혈류를 공급해줘서 생명을 유지하는 건데요. 보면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4분 안에 심폐소생술을 하면 손상이 없고요. 4분이 지나면 이제 손상이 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 이후로 가면은 뇌사 상태가 되기 때문에 여기 4분 이내의 처치가 중요한데 사실은 119가 올 때까지 4분이 걸려요. 그래서 그 옆에 있던 사람들이 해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보면 심정지 골든타임, 그래서 최초 목격자의 초기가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심실세동의 시간을 지속하고 제세동의 가능성을 향상하고 효과적인 리듬을 찾아서 심장으로 혈액이 잘 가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막 떨릴 때의 리듬이고 이게 제대로 움직일 때의 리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심폐소생술의 순서는 처음에 의식을 확인해요. 깨우고, 두 번째 알리고 119에 신고를 하거나 AED를 갖다 주세요 라고 하고, 세 번째로 누르는 거죠. 누르는 건데 가슴 압박이 먼저고 기도 유지, 인공호흡. 인공호흡은 하지 않아도 되니까 깨우고 신고하고 가슴 압박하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인공호흡이 꺼려져서 심폐소생술 자체를 하지 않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가슴 압박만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심정지 시간이 오래 경과됐거나 호흡성 원인의 심정지인 경우에는 인공호흡까지 권장하고 있지만 일단 우리 그냥 일반 사람들이 하는 것은 의식 확인하고 의식이 없으면 119 도움 요청하고 가슴 압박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의식 확인하는 방법, 양쪽 어깨를 치면서 여보세요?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라고 해서 5분 이내에 호흡을 확인합니다. 호흡을 확인할 때는 코 앞에 뺨을 갖다 대서 숨결을 느끼거나 호흡 소리를 들으면 되는 거죠. 맥박 확인까지는 굳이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쓰러져서 이런 모습을 보이게 돼요. 심장이 정지됐을 때 호흡 모습은 당황하지 말라고 이런 모습이 보이면 그런 심정지 상황이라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심정지 호흡의 모습을 보았고요.
두 번째, 알릴 때에는 119에 신고를 하는데 이제 내가 발견했을 경우에 옆에 사람이 있다면, 다른 사람이 있다면 다른 사람을 지정하는 거예요. 거기 노란색 티 입은 분 119에 신고해 주세요. 이렇게 주변에 여러 사람이 많을 때 119 신고해 주세요 하면 아무도 안 하기 때문에 누굴 지정해서 신고를 하고 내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119 상황실이랑 통화를 지속적으로 유지합니다. 119에 먼저 전화를 하는 거예요. 가족한테 먼저 전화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119에 전화하고 그 다음에 가족한테 전화한다라는 거고요. 자, 나의 위치를 설명할 때는 여기 보시면 어디죠? 그러면 요런 위치 표시들이 있대요. 전봇대 위치나 산속에서 위치, 그 다음에 이 고속도로에서도 보면 요 끝에 이런 번호들이 있다. 나의 위치를 설명할 때 그냥 어디에요 라고 보다는 요런 기호들을 말해주면 정확하게 위치를 하기가 쉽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로 누르는 거. 자, 압박의 위치와 자세, 깊이, 속도가 중요한데 볼게요. 위치는 명치에서 두 손가락 위를 누르게 되면 복장뼈의 위치, 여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 명치에서 두 마디 위로 올라와서 누르고, 압박의 자세는 여기 손꿈치가 바닥에 닿게 하고 직각이 되도록 해서 내 체중이 그대로 복장뼈 위로 갈 수 있도록 합니다. 그렇죠. 그래야 체중이 다시 틀리고, 깊이는 5cm 가량을 눌러주고, 그리고 속도는 1초에 2번 정도의 속도요. 누르고 이완하고 누르고 이완하고 누르고 이완하고 해야 되고 중단하지 않고 계속 하도록 합니다. 여기 보면 10초 경과하지 않도록 하고 10초 이내에 심폐소생술을 시작해서 5분이 지날 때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구급차가 올 때. 그다음에 기도 유지하는 방법은 고개를 뒤로 젖히고 머리를 뒤로 젖히고 턱을 들어 올리는 건데, 요것은 참고 삼아 기도 유지와 인공호흡은 알아두도록 하고 우리는 가슴 압박까지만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5cm 내외 깊이로 눌러서 1분에 2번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 소아나 영아일 때는 깊이가 조금씩 달라져요. 그 흉곽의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제세동기 보겠습니다. 제세동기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심장이 힘들어서 파르르 떨고 있을 때 충격을 줘서 원래 그 리듬으로 돌아오도록 하게 하는 보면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 우리 학교 안에도 보건실 앞에 제세동기가 있습니다. 제세동기가 요즘에 주변에 많이 설치되어 있어요. 어디에 있는지 모를 때에는 여기 심장 제세동기라는 어플을 설치하면 어디에 있다라고 보일 수 있고요. 마트나 뭐 역사, 지하철역 안에 학교에도 다 제세동기가 설치되어 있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제세동기 작동 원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부 패드와 오른쪽 측면의 패드 사이로 전기가 흘러가면서 심장이 자기 자리를 찾는 거죠. 제세동기도 켜고 붙이고 누르면, 그래서 다시 한번 심폐소생술과 제세동기를 보면 두 개 다 세 가지 고가 있어요. 깨우고 알리고 누르고 가슴 압박하셨죠? 그 다음에 제세동기는 가지고 와서 켜고 붙이고 누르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오늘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이걸 하다가 혹시나 다른 사람의 뭐 심폐소생술을 하다가 갈비뼈가 좀 골절되거나 그렇다고 해도 그걸 다 보호해주니까 사람이 옆에 쓰러졌을 때는 우리가 배운 대로 심폐소생술을 최소한 119에 신고 정도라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무리 서툰 심폐소생술이라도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것이 낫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4분 이내에, 왜냐하면 뇌 손상이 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3고라고도 했고요. 여기 보면 확인해서 의식을 확인하고 깨우고 신고하고 없으면 압박하고 그 다음에 호흡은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해도 돼요. 구급대가 올 때까지 계속하고 AED 자동 제세동기도 가지고 와서 켜고 붙이고 누르고의 순서. 자, 이 박자가 심폐소생술하는 그 가슴 압박의 깊이에서 1초에 2번 정도의 박자니까 이 리듬을 한번 잘 익혀보세요. 네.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정재승의 과학 콘서트, 그중에 심장생리학을 배웠고 여러분들이 과학 콘서트 책은 다른 파트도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